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은 메두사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 확실히 뿌리가 활착이 되진 않고 있지만 요즘 포장 들어가 보면 뿌리가 내리고 있더라고요. 18cm예요. 메두사 자구 좋죠? 자, 358번 메두사 22,000원이에요. 요즘에 뿌리도 잘 내리고 하니까 이런 거로 작은 사이즈로 한 번씩 그냥 이렇게도 키워보시고 저렇게도 키워보시고 하세요. 자, 메두사 359번 사이즈 19cm예요. 22,000원이에요. 메두사 자구도 많고 예뻐요. 자, 360번 22,000원이에요. 361번 어저께 팔던 거 향비예요. 향비는 여러분들이 얼굴을 다 궁금해 하시니까 또 새롭게 갖고 나왔어요. 361번 향비 20,000원이에요. 362번 얘는 금발현이 좋아서 요렇게가 전부 올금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362번 향비 20,000원이에요. 363번이에요. 363번 20cm예요. 얼굴, 모지 얼굴 정말 예쁘죠? 363번 향비 20,000원이에요. 자, 얘는 새로운 아이예요.
안나예요. 안나. 안나 자구 엄청 많죠? 이렇게 어릴 때 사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18cm예요. 안나. 20,000원이에요. 364번이에요. 365번. 자, 자구 엄청 많아요. 지금 확실히 뿌리가 활착되지는 않고 뿌리가 내리고 있는 애들이 거의 많아요. 이제 움트는 애들도 가다 보면 하나씩 있기는 한데 365번 19cm예요. 안나 20,000원이에요. 366번. 오늘은 요즘에는 이렇게 제가 얼굴을 뜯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에서 자구가 좀 크라고. 원칙은 안 뜯어주는 게 더 좋아요. 안 뜯어주는 게 더 좋은데, 자, 저는 이제 영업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366번 좀 달궈져 있는 게 더 잘 팔려서 366번 안나 20,000원이에요. 367번 백봉이에요. 얘는 금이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금이 하나, 둘, 올금이 보이시죠? 자, 사이즈 25cm예요. 24cm. 자, 백봉 367번 30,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워낙에 처음부터 싸게 들었던 아이라 이제 조금 있어서 얼굴이 예뻐지면은 그때는 조금 가격 조절이 있을 예정이에요. 자, 여기 금, 여기도 금. 이 아이는 크기도 하고 이쁘기도 하네요. 자, 27cm예요. 26cm예요. 368번 백봉 30,000원이에요.
369번. 얘는 좀 다듬어 줬더니, 미리 다듬어 줬더니 좀 이렇게 깔끔하게 크네요. 미리 다듬어 주는 것도 그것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자, 25cm예요. 백봉 369번 30,000원이에요. 가격 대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자, 선라이즈금 어저께 부족해서 지금 다시 가지고 나왔습니다. 선라이즈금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얘는 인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많이 구입을 했는데도 얼마 안 나왔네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뿌리 내리고 있는 아이도 이제 내일은 갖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23cm, 높이는 25cm. 선라이즈금 370번 30,000원이에요. 371번. 우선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이 두 개밖에 없어서 제가 두 개만 갖고 나왔습니다. 자, 엄청 커요. 자, 사이즈 27cm, 높이 27cm. 371번 선라이즈금 30,000원이에요. 372번. 얘도 살짝 이제 가격을 조절을 했습니다. 372번 연닝이에요. 꽃여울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더라고요. 372번. 자, 이렇게 금발현이 좋죠? 예뻐요. 자, 21cm, 높이도 20cm, 372번 연닝 30,000원이에요. 373번. 얘도 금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와요. 오, 얘는 더 예쁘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사이즈 25cm예요. 연닝 373번 30,000원이에요.
374번이에요. 자, 오, 앞에 정말 예쁘네요. 금밭이네요. 살짝 제가 이렇게 눕혀서 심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바로 세워서 심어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사이즈 23cm, 374번 연링 30,000원이에요. 375번 메두사 뿌리 내려서 이제 달굴 일만 남은 애예요. 자, 목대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아까 뿌리 없는 아이 22,000원에 팔았죠 제가. 26cm예요. 메두사 30,000원이에요. 375번이에요. 얘는 376번이에요. 조금 내가 입장 정리를 해줬어요. 요런데 이렇게 끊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자구들이 엄청 이뻐질 거예요. 입장 정리를 해줘서. 자, 사이즈 23cm예요. 376번 메두사 30,000원이에요. 377번. 얘는 좀 단수가 조금 한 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30,000원에 받을 거예요. 자, 24cm 메두사 377번 30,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철화인데 엄청 머리가 잘잘잘잘잘해요. 크리스탈 느낌도 나고 잘잘잘한 느낌을 보면은 핑크 크리스탈 느낌이 나는데 향비 느낌도 나고 그냥 제가 향비철화로 팔게요. 자, 판 보이시고, 근데 엄청 얼굴이 잘잘잘 하면서 풀어져 있어요. 완전히 풀릴 것 같아요. 금방. 엄청 많이 풀려져 있어요. 사이즈 24cm예요. 향비철화 378번 4만원에 드릴게요. 4만원이에요. 379번. 379번. 쌩얼이 엄청 많이 풀려있네. 자, 목대 보시고, 여기도 하나 끊어진 자리에서 새 얼굴이 나오고 있고, 자, 엄청 이뻐요. 색도 이쁘고. 28cm예요. 379번 향비철화 4만원이에요. 이거를 5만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랬나. 자, 얘는 통판인데 위에가 이제 갈라져 있어요. 대부분 갈라지는 이유가 얼굴이 풀어지면서 갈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생얼로 풀어지면서. 자, 이렇게 이 아이는 훨씬 핑크한 느낌이 많이 나요. 28cm예요. 380번 4만원이에요. 381번 그린로즈예요. 그린로즈인데 그린로즈가 아직까지 이렇게 까칠하네요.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인데 얘는 자구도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구가 4개, 원모주까지 해서 5개네요. 자, 얼굴 사이즈 24cm, 높이 30cm예요. 그린로즈 381번 3만원이에요. 382번 청란. 청란은 꾸준히 인기가 있어요. 자, 자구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여기가 살짝 비어 있는데 금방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얘가 목도리가 뺑 아직 덜 둘러졌는데 25cm예요. 높이는 22cm예요. 382번 청란 55,000원이에요. 자, 마이바흐 차라를 갖고, 아니 마이바흐. 마이바흐예요. 이제 마이바흐 이게 세 개를 소개를 드리고 마치려고 그래요. 자, 마이바흐 정말 자구가 몇 개가 될지를 몰라요. 얘 따다닥딱딱 잘라가지고 종자 잡았으면 참 좋. 19cm예요. 마이바흐 383번 28,000원이에요. 389번이에요. 자, 얘는 올금인 것 같아요. 24cm. 자, 마이바흐 384번 28,000원이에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385번이에요. 자구가 어마무시합니다. 22cm예요. 385번. 아이고 얼굴이 고급지다. 28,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